안녕하세요, 코인크래프트입니다. 지난 한 주는 코린이 분들에게 정말 가혹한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막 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아마 코인 시장의 무서움을 제대로 느끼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월은 업토버라는 말처럼 모두 상승을 기대했었죠. 하지만 지난 한 주는 겸손이 필요한 시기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줬습니다. 기대가 컸던 만큼 조정의 아픔도 더 크게 다가왔는데요. 시월 십일 하루 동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약 구천팔백억 원, 구천팔백억 원 규모의 포지션이 청산이 됐는데요. 이 중 칠십삼 퍼센트가 롱 포지션, 즉 상승에 베팅을 했던 투자자들의 손실이었죠. 비트코인이 약 이천육백칠십삼억 원, 이더리움 약 이천육백삼십억 원이 정리되면서 시장 전반에 조정 압력이 집중이 됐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신고가를 경신한 이후 이틀 연속 하락했고 반등 기대감도 잠시 주춤했는데요. 거래량은 십오 퍼센트 늘었지만 미결제 약정은 약 영 점 육사 퍼센트 감소를 했습니다. 탐욕 지수는 육십사, 여전히 탐욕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번 하락은 블랙스완급 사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행히 어젯밤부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V자 반등으로 가격이 빠르게 회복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방심은 금물이지만 여러 on-chain 지표를 종합해 봤을 때 시월은 여전히 업토버의 기운이 살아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해당 그래프를 봤을 때 여전히 스테이블 코인의 중앙화 거래소로의 순유입은 상당히 저조한 상황이고, 따라서 급격한 매도 압력보다는 on-chain 순환 중이라는 해석이 더 적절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코인크래프트 뉴스레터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암호화폐 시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비트코인입니다. 지난 한 주 급락한 이후 십일만 천 달러에서 십일만 육천 달러 박스권 안에서 회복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금일 고점은 십일만 오천팔백삼십 달러, 저점은 십일만 칠백육십 달러로 변동성이 꽤 확대된 모습입니다. 단기 저항은 보시는 것처럼 십일만 육천 달러, 그리고 십일만 팔천 달러, 그리고 십이만 달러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지선은 십일만 사천 달러에서 십일만 이천 달러, 그리고 십일만 칠백육십 달러, 그리고 심리적 지지선인 십일만 달러와 십만 팔천 달러가 주요 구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시나리오로 본다면 상방은 십일만 육천 달러 위에서 네 시간봉 종가가 안착될 경우 십일만 팔천 달러를 재시험할 것으로 보이고요. 돌파 시 십이만 달러 박스 상단 테스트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십일만 사천 달러를 다시 이탈하게 된다면 십일만 이천 그리고 십일만 칠백육십 달러 순으로 확인이 되며, 무너지게 된다면 십일만 달러에서 십만 팔천 달러까지 열릴 수 있게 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더리움인데요. 주말의 급락으로 삼천칠백팔십 달러까지 떨어졌지만 이후에 V자 반등을 보이면서 상단을 재시험했습니다. 현재는 약 사천백사십오 달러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금일 고점은 사천이백 달러, 저점은 삼천칠백팔십이 달러입니다. 단기 저항 구간으로는 사천이백 달러, 그리고 사천이백팔십에서 사천삼백 달러, 그리고 사천삼백육십에서 사천사백 달러 순으로 잡혀 있습니다. 지지선은 사천백이십 달러, 그리고 사천백 달러, 그리고 사천오십 달러에서 사천 달러, 그리고 그림에는 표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삼천구백에서 삼천팔백오십 달러 구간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시나리오는 상방은 사천이백 달러 위에서 네 시간봉 또는 일봉 종가 안착 시 사천이백에서 사천삼백 달러, 이어서 사천삼백육십에서 사천사백 달러 순으로 열리게 되고요. 반대로 사천백 달러를 이탈하게 된다면 사천오십에서 사천 달러 방어 여부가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실패 시 삼천구백에서 삼천팔백오십 달러까지 하락 구간이 열릴 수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인데요. 리플은 저점을 회수한 뒤 현재는 이 점 오 달러 전후에서 재정비를 진행하고 있고, 금일 고점은 이 점 오팔 달러, 저점은 이 점 삼사 달러, 현재는 이 점 오칠 달러에 머물러 있습니다. 단기 저항 구간은 이 점 오팔 달러, 그리고 이 점 육오 달러, 그리고 이 점 칠오 달러, 그리고 그 위로 이 점 구 달러에서 삼 달러, 여기 표시는 되어 있지 않지만 이 부분이 다음 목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지선은 보신 것처럼 이 점 오 달러에서 이 점 사팔 달러, 그리고 이 점 사이 달러, 그리고 이 점 삼사 달러 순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시나리오로는 상방은 이 점 오팔 달러를 네 시간봉 종가 기준 돌파할 경우 이 점 육오에서 이 점 칠오 달러, 그리고 최종적으로 삼 달러 재시험이 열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점 오 달러가 무너지게 된다면 생각하고 싶지 않지만 이 점 사이에서 이 점 삼사 달러로 추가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한 주간 일어났었던 암호화폐 관련 주요 기사와 시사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기사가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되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이 크립토닷컴이죠. 암호화폐 거래소로 알려져 있는 크립토닷컴의 씨이오가 지난주 있었던 가상자산의 대규모 청산이 일어났었는데, 이 청산됐던 거래소를 대상으로 조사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지난주 폭락, 이 암호화폐 폭락이 재료에 비해서 너무 지나치게 폭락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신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단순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대중무역 상대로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발언은 사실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블랙스완이 아니죠. 그런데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여러 알트코인은 더 심했죠. 심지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떨어진 코인들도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요. 이 시장에서는 이십사 시간 동안 약 이백억 달러 규모의 포지션이 강제 청산이 됐었는데요.
사실 이번 청산은 너무 컸어요. 단순히 투자자들이 레버리지 과다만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수준이었던 거죠. 참고로 예를 들면 이 미국의 암호화폐 거래소였던 에프티엑스, 이 에프티엑스가 붕괴할 당시 청산되었던 암호화폐 규모가 십육억 달러였고, 이 코로나 십구, 코비드 나인틴 사건 때 청산이 되었던 규모가 십이억 달러라는 거 봤을 때는 이번 청산 규모가 그때 한 열 배 이상이 된다는 거죠. 이것은 단순히 청산 규모로만 설명하기 어렵고 거래 시스템 어디인가에 비정상적인 가격의 급변이나 이 오라클에서 제공해주는 이 가격 피드의 오류가 있었을 가능성이 있는 것인데요. 이러한 씨이오의 발언이 전혀 터무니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이 하이퍼리퀴드나 오케이엑스 그리고 바이낸스 일부 선물 마켓에서 실제 암호화폐 시세가 현물보다 이, 삼 퍼센트 정도 괴리가 발생을 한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즉 동일한 비트코인인데 거래소마다 가격이 다르게 반응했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건 시장의 문제만이 아니라 거래 엔진이나 오라클의 반응 문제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리고 거래소마다 청산 알고리즘이 다르고, 예를 들어 어떤 거래소는 지수 가격이 살짝만 내려가도 포지션을 바로 정리하지만 다른 곳은 완충 구간을 두고 이렇게 다른 청산 알고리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너무 동시다발적인 청산이 일어나면서 단순한 투자자의 손실을 넘어서 시스템적 트리거가 작동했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크립토닷컴 씨이오의 발언은 특정 거래소가 조작을 했다라는 음모론이 아니라 규제 차원에서 거래소 시스템이 점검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합리적 요구로 봐야 하다는 시선이 많이 있고요. 앞으로 이 중앙화 거래소도 탈중앙화 거래소나 디파이처럼 실제 외부 데이터를 입력받을 때 신뢰할 수 있는 오라클 서비스를 받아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음, 두 번째 기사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암호화폐 custody 지침을 발표했고 또 이를 두고 논쟁이 좀 가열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custody라고 하는 것은 고객이 암호화폐를 투자했을 때, 기관을 통해서 암호화폐를 투자했을 때 이 암호화폐를 기관의 웹쓰리 지갑에다가 보관을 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전통적인 투자 방식에서는 그동안 자산의 custody를 금융기관, 은행만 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정책 발표로 인해서 투자 자문사와 규제된 펀드가 특정 주의 신탁회사를 통해서 암호화폐를 수탁해도 집행 조치를 권고하지 않겠다라는 No Action Letter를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투자 자문사 그리고 펀드가 암호화폐 자체를 보관할 때 수탁 기관 여부에 대한 이 회색지대를 벗어나게 되며 또 이것은 투자자들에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평가를 했고, 또 반면에 주 신탁회사를 은행과 동일하게 취급을 한다면 기존 수탁 규제 훼손하고 투자자 자산 보호를 약화시킨다면서 의견이 팽팽하게 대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치는 암호화폐 custody 분야에서 규제 명확성을 제공한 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 앞으로 중소규모의 자산 운용사나 새로운 디지털 펀드가 쉽게 시장에 들어올 올 수 있는, 결국 이것은 기관 자금의 on-chain 진입의 가속화로 연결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소식은 인도의 재무장관 니르말라 시타라만이라고 하는 이런 사람이 이 스테이블 코인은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라고 경제 행사의 개막 연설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인도라는 국가도 지금까지 암호화폐에 대해서 꽤 보수적인 입장을 취해왔던 국가 중 하나였는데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융의 보수적인 영국, 그리고 이후에 설명드릴 러시아와 같은 그런 국가에서 계속 암호화폐, 스테이블 코인의 시대에 적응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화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은 결국 자본의 이동과 결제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혁신이다. 이것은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기 때문에 여러 국가들은 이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한다고 강조를 한 것이죠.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다면 새로운 금융 질서에서 도태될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국가에 한정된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우리 개인도 이러한 변화에 적응을 해야 한다라는 생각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분들께서는 이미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나가고 있는 그런 분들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소식은 코인베이스죠. 미국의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이 코인베이스가 이 연방 신탁 면허를 신청을 한 것인데요. 이 신탁 면허라는 것은 보통 은행이나 금융기관과 같은 회사들이 신청을 하는 것인데, 코인베이스 암호화폐 거래소가 이런 신탁 면허를 신청했단 말이죠. 지난주에도 이 코인베이스의 슈퍼 앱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결국 암호화폐 거래소가 미래 은행을 대체할 것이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사도 이와 같은 맥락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코인베이스는 전통적인 은행이 되려고 하는 것은 아니다. 단순히 연방 차원에서 결제 그리고 청산, custody 서비스를 확대하려고 하는 목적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것들이 다 은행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 거래소가 미래 은행이 될 것이라는 것은 시대적인 흐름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연방 신탁 면허는 주별로 라이센스를 받아야 했지만 지금은 이제 국가 신탁 면허를 통해서 기관 고객을 대상으로 새로운 상품을 신속하게 제공할 수 있게 됐다고 해요. 코인베이스의 부사장은 명확한 규칙과 규제 기관의 신뢰가 혁신을 촉진한다면서 모험 다방과 같은 이야기를 했죠. 이것은 암호화폐 서비스 자체를 제도권 금융과 연계하려고 하는 본격적인 시도로 볼 수가 있고, 앞으로 암호화폐 거래소가 custody 서비스, 그리고 지불 서비스, 정산 서비스까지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세계가 열리고 있다고 할 수가 있고, 코인베이스뿐만 아니라 이 바이낸스나 오케이엑스와 같은 거래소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따라서 앞으로 이러한 면허에 대한 취득과 관련해서 경쟁이 본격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은 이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브랜드인 갤럭시가 미국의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와 협업을 진행을 했고, 미국에 있는 칠천오백만 명을 대상으로 이 삼성 월렛 앱이 있어요. 삼성 스마트폰 안에는 콜드 월렛이 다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콜드 월렛과 코인베이스가 협업을 해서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는, 그리고 staking을 지원하는 이러한 서비스를 진행한다고 해요. 물론 아직 우리나라에서 진행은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북미를 대상으로 먼저 파일럿 서비스를 진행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지금 미국의 이 삼성 스마트폰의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을 텐데, 미국 인구의 반 이상은 암호화폐 지갑을 갖고 암호화폐로 결제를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열리는 거죠. 이 삼성전자의 이 모바일 사업부, 스마트폰을 담당하고 있는 부서의 부사장 드류 블랙카드는 이 삼성의 월렛이 믿을 수 있는 도구라면서 콜드 월렛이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암호화폐 웹쓰리 지갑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코인베이스가 미국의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파트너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최대 글로벌 전자제품 업체 이 삼성전자가 이 암호화폐 거래소와 직접 제휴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미국 국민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을 했다라는 것인데요. 이것은 앞으로 본격적인 암호화폐의 대중화를 촉진할 수 있는 큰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이 스마트폰 제조사 애플이나 다른 업체들도 이러한 흐름은 더 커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소식은 이더리움의 검증자 출금 대기가 백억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이더리움 staking이죠. 이더리움 staking에 자금을 예치하고 있다가 이더리움의 자금을 다시 인출하려고 할 때 바로 인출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출금 대기를 하게 됩니다. 출금 대기 큐라고 하는 공간에 일정 시간 동안 머물러 있다 안전을 위해서 검증이 완료되면 그때 이후에 출금이 되는 구조인데 평균적으로 약 십사 일 정도가 걸렸어요. 그런데 요번에 워낙 출금이 밀려 있다 보니까 이 기간이 약 사십일 일, 거의 세 배 정도로 늘어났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이더리움 staking에서 출금하려는 사람이 많다라는 팩트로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팩트를 가지고 여러 가지 기관에서 갖가지 해석을 내놓고 있는데, 어떤 업체에서는 이더리움에 대한 매도 압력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이 코인텔레그래프와 같은 기관에서는 출금이 되지만 이것이 또 즉각적인 대-, 매도 압력으로 이어지진 않을 것이라고 분석을 했죠. 이러한 사실에 근거를 해서 제가 on-chain 데이터를 뽑아봤는데요. 첫 번째 on-chain 데이터는 보시는 것처럼 전체 이더리움의 staking에 예치가 되고 있는 이더의 변화 그래프를 볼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등락은 있지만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해당 그래프는 전체 이더리움의 발행량 대비 이 staking에 예치되어 있는 퍼센테이지를 나타나고 있죠. 지금 보시면 약 삼십 퍼센트, 전체 발행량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이더리움 staking, 즉 beacon chain에 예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전체 발행된 이더 중에서 staking된 비율은 장기적으로 완만히 증가세에 들어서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해당 그래프는 이 중앙화 거래소로 실제 이더가 순유입되고 있는 시계열 그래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갑작스럽게 중앙화 거래소로 순유입이 늘어났다면 매도 압력이 늘어났다고 할 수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더가 중앙화 거래소로 순유입하는 차트도 여전히 감소세에 있기 때문에 사실상 급격한 매도 압력에 대한 주장은 신빙성이 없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출금 대기 증가는 사실상 검증자의 재배치 그리고 기관 투자 확대로 on-chain상에서 다른 staking 상품, DeFi의 더 좋은 투자 수익을 위해서 on-chain에서 이동하는 흐름으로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더의 가격 변동성이나 이 DeFi 유동성의 재배분을 주시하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여전히 이 출금 대기 시간이 긴 것은 이 사용자 유엑스 측면에서 굉장히 많은 불편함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개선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고, 앞으로 이더리움의 업그레이드에 이러한 것들이 논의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은 계속적으로 발전을 하고 있고 유엑스 측면으로도 사용자 편의가 좋도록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식은 앞서서 인도 재무장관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러시아에서도 암호화폐가 대중화가 되는 것은 현실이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공산주의 국가로 알려져 있는 러시아마저도 결국 암호화폐를 인정하는 수준으로 넘어간 것인데요. 이 러시아의 중앙은행은 국내 은행에서 일 퍼센트 자본 한도 내에서, 작은 숫자일 수 있지만 은행에서 일 퍼센트 자본 한도라고 했을 때는 큰 숫자라고 할 수가 있죠. 일 퍼센트 한도 내에서 암호화폐 거래에 참여할 수 있도록 발표한 것입니다. 큰 뉴스라고 할 수 있죠. 이전에는 개인에게 허용을 했지만 이번에는 국내 은행이 암호화폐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발표를 한 거죠. 물론 은행이 높은 준비금 요건을 충족해야 하고, 이 말은 실제 암호화폐를 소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custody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에 대한 엄격한 감독을 진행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준비금 증명, 이 오라클 서비스에서 이야기하는 이 준비금 증명이 각광받고 대두가 될 수가 있겠죠. 여전히 비트코인이나 탈중화 자산에 대해서는 보수적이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이 시장의 수요를 고려해서 제한된 범위 내에서 허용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제가 보기에는 한국보다는 보수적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러시아의 중앙은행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포괄적인 암호화폐 법안을 마련할 것이다 라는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기사를 모두 말씀을 드렸고요. 지난 한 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마 줍줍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만약 용기 내서 매수를 하셨다면 그 결정에 진심으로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자금이 없어서 그저 지켜보기만 하셨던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절대 아쉬워하진 마세요. 이 폭락장을 견뎌낸 것만으로도 이미 여러분은 대단한 용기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 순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 우리를 흔들기 위해서 수많은 가짜 뉴스 그리고 계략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on-chain 데이터로 사실을 보는 눈, 그리고 끊임없이 지식을 쌓는 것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모두 부자가 되시는 그날까지 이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시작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코인크래프트였습니다.